문재인 정부 소득격차 뚜렷이 줄고 있다. 네, 모처럼 반가운 소식으로 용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고 만나보실까요? 네, 비타샵 그린 스무디죠. 네, 다이어트는 맛있고 배불러야 한다는 역발상 때문에 그린 스무디가 대박이 났습니다. 조윤호 미디어 오늘 전 기자, 얼마 전에 KBS에서 만났는데 당신 이야기를 정말 사골 우리듯 정말 열흘, 100일, 1000일 동안 우려먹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야, 보니까 말이죠, 여러분, 다이어트를 성공한 사람 아닙니까? 조윤호 기자. 이분이 이제 지금 정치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 조윤호 기자가 보니까 키가 엄청나게 컸어요. 그 사이 어떻게 키가 컸냐 했더니 살을 뺐더니 키가 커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키 커 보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거 저 살 빼야 합니다. 김용민이도 손해를 많이 봐요. 뚱뚱하니까 키가 작은 줄 알아. 그러나 제가 키가 큽니다. 180이에요. 예, 180입니다. 근데 이제 살이 쪄가지고 키가 커 보이질 않는 거예요. 예. 자, 비타샵 그린 스무디로 살도 빼고 키도 한번 키워보시죠. 네, 그린 스무디는 고통스러운 다이어트가 아니라 맛있는 다이어트가 가능합니다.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맛있는 다이어트, 오래가는 다이어트. 네, 비타샵 그린 스무디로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타샵 그린 스무디 김용민닷컴에서 싸게 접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색양파 두 포 증정 이벤트도 있는데 여러분 자색양파도 한번 드셔보세요. 양파즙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양파즙이 맛있을 수가 있나. 자색, 진액 자색 양파 한번 체험해 보시죠. 자색 양파. 비타샵 그린 스무디에 접속하셔서 또 자세한 상품 안내 받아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반가운 기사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반가운 소식이에요. 소득격차 3대 지표 모두 호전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3대 소득분배 지표라고 하면은 지니계수, 소득 5분위 배율, 그리고 상대적 빈곤율입니다. 네. 소득격차 비율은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한 사회가 평화롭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빈부격차가 많지 않아야 돼요. 빈부격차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걸 최소화해야 합니다. 어? 격차가 완만해야 돼요. 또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사회가 갈수록 자본 집중 현상이 심화되면서 소득 격차가 점점 심해져 왔다는 얘기죠. 소득 격차가 심해지면은요, 그렇거든요. 그 사회가 공화국으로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신분이 결정돼요. 그렇잖아요. 뭐 저기 무슨 몇 단지에 살면은 저 사람들하고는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 그 단지에 사는 애하고 친해지면 안 된다. 이 지랄 떠는 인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랄이죠. 지랄이에요. 어? 소득 격차가 그래서 좁혀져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봐요. 아니, 좀 셀럽들이 임대 아파트에 좀 살면 안 됩니까? 셀럽들이. 셀럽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좀 진보적 지성인들, 이런 분들이 임대 아파트 많이 살면은 임대 아파트에 저렇게 똑똑한 분들이, 저렇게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분들이, 또 돈이 있는 분들이 임대 아파트 사네? 그러면 임대 아파트에 대한 이런 편견이 사라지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같은 사람끼리 층을 이루고 격을 따지고 계급을 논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농번기 김농부님, 임대 아파트 들어가기 힘들어요. 아, 예. 수도권이니까 그렇지. 예? 저는 그래서 지역균형 발전도 얘기해야 된다고 봅니다. KTX 가격을 좀 획기적으로 줄이는 것도 있고요. 재택근무를 활성화하고 또 지방의 거점 도시들에 대해서는 뭐 교육, 의료 등의 공공 서비스를 정말 획기적으로 그 실력을 또 그 수준을 높여가지고 그래서 뭐 지역에 살아도 큰 문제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건 뭐, 이 공화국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이퍼루프 조기 착공 유원상님, 아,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하이퍼루프라고 하는 것이 이것도 일종의 뭐 철도 같은 건데 하이퍼루프로 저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얼마나 된다고 그랬지? 하이퍼루프 서울 부산 거리. 네, 이게 음속에 가까운 속도로 달리는 운송수단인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16분입니다. 16분. 서울에서 부산까지 16분이야. 야, 우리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보다도 가까워. 어? 그렇잖아요. 서울에서 부산 16분. 이러면 부산 사는 분이 서울 와서 출퇴근하고 또 서울 사는 분이 부산 출퇴근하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러면 또 지역 저기, 어? 그 저기 뭐야, 이렇게 되면 또 지역의 그 부동산 경기가 팍 죽나? 다 서울 와서 살 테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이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건 굉장히 빨리 가고 부산에서 <laughs> 서울 가는 거는 비둘기호로 가게끔 만드는 거. <laughs> 농담을 한 얘기입니다. <laughs> 하여간 소득 격차 줄여야 하고요. 지역도 균형적으로 발전해야 그 공화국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3대 소득 격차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지니계수. 소득의 불평등을 나타내는 정도인데 이게 0에 가까울수록 좋은 거예요. 딴 거 외우지 마시고요. 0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네. 1에 가까우면은 불평등이라는 얘기죠. 네. 2011년에 0.388이었는데 그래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계속 줍니다. 0.345까지 내려왔습니다. 많이 내려왔어요. 네? 자, 그리고 소득 5분위 배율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소득 상위 20% 아주 잘 사는 사람과 소득 하위 20% 아주 못 사는 사람들, 못 산다기보다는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들, 이 사람들의 격차입니다. 격차. 그리고 상대적 빈곤율, 중위소득의 50% 이하에 속한 인구의 비중인데 이것도 역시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니계수, 소득 5분위 배율 줄고 상대적 빈곤율도 꾸준히 감소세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얼마냐도 중요하지만 흐름이 중요하거든요. 추세가 중요해요. 계속 하향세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확실히 소득격차 3대 지표가 모두 호전되고 있다. 따라서 정부의 정책이 먹히고 있다라고 봐야 마땅한데요. 이건 아무래도 기초연금 인상이라든지 아동수당 지급 같은 저소득층 중심으로 한 재분배 효과 때문이다. 그러니까 공적 지원 때문인 거죠. 조중동 등은 굉장히 반대하는 겁니다. 아니, 이 나라 돈 들여가지고 왜 이렇게 부어봐야 새는 것이 분명한 가난한 사람에 대한 도움을 주나? 어? 돈이 그렇게 남아도나? 조중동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새끼들이 4대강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어요. 나쁜 새끼들 같으냐고. 야, 4대강인 왜 그렇게 돈 뿌리도록 내버려뒀니? 자, 근데 얼마 전에 그 가계 동향조사가 나왔어요. 근데 가계 동향조사를 보면 지난해 1분기에서 4분기 모두 소득 5분위 배율이 전년보다 악화됐습니다.
통계청의 조사는 그런데 소득격차 3대 지표가 모두 호전됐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뭘까? 가계동향조사는요. 가계동향조사는 2인 가구 이상을 집계합니다. 그런데 공적 이전소득 수혜 대상, 뭐 기초연금이라든지 아동수당이라든지 이런 수혜 대상이 많은 1인 가구 소득을 이렇게 조사 대상에 포함시키면서 분배 개선 효과가 보다 뚜렷하게 드러나게 된 것이죠. 네. 통계청 조사가 훨씬 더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라 하겠습니다. 자, 정부의 복지 확대 정책의 성과인데 아마 쓸 돈은 더 많아질 겁니다. 자, 그러나 뭐 항상 밝은 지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울한 지표가 또 있어요. 자산 격차는 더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정부의 복지제도 강화로 소득 분배 지표는 개선됐지만 소득이 총량으로 쌓인 자산 격차까지는 완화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 말이 좀 어려운데요. 뭐 쉽게 설명해서 우리나라의 소득 수준 많기로 상위 10%가 전체 순자산의 43.3%를 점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나라에 100명이 산단 말이죠. 돈 많이 벌기로 이 10명이 우리나라 전체 말하자면 재산이 100만 원이면 43만 3천 원을 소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왜 이러겠습니까? 왜 이러겠어요? 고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주택 가격이 치솟고 있고 가만히 앉아서 10억이 늘어난 경우도 있다고 하잖아요. 가구가 보유한 전체 자산 가운데 주택 자산이 상당 부분을 차지했다는 것이죠. 자산 규모가 작은 계층과 큰 계층의 주택 가격 변화가 다른 방향으로 나타나면서 순자산 불평등이 커진 것입니다. 그래요. 부동산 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기 때문이에요. 부동산 투기. 아, 부동산 왕국이 돼버렸어요. 자산 격차는 결국 부동산 투기에서 비롯된 겁니다. 부동산 투기를 제대로 잡는 것이 바로 공화국이 해야 할 일입니다. 또 공화국이 유지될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노태우 정부에서 한번 실현해 보려다 말았던 게 토지 공개념입니다. 토지 공개념. 기본적으로 땅은 국가의 것이다. 국가의 것이다. 뭐 사회주의 사상이다 그러는데, 아니 땅 부자들 때문에 이 공화국이 유지되지 못하고 불평등이 심화되고 그렇게 해서 국민 사이에 위화감이 형성되고 공화 공존이 어렵다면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렇다고 토지를 몰수해가지고 할 수는 없고, 다만 토지를 소유함으로 인해서 벌어들이는 수익, 그 수익 상당액을 세금으로 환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금 환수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공적 부조를 더 강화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소득 불평등 문제 등 분배 지표가 훨씬 더 개선이 될 겁니다. 아니, 세금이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 분배 기능을 갖고 있어요. 많이 버는 사람들, 많이 쥔 사람들로부터 세금 많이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 홀로 서기 어려운 사람들 돕는 거. 그렇게 해서 그 국가의 공화국 체제를 유지하도록 하는 거. 이게 바로 세금을 통한 소득 분배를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 분배 정의를 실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얘기 나왔는데 월터 PPK님 말씀처럼 주택은 영구 임대 개념이 가장 이상적이다. 그래요. 고가 아파트가 보유세 엄청 내던데. 이대은 TV님, 예. 죄송합니다. 기침을 했습니다. 네. 그 보유세 엄청나게 내는데 더 내야 됩니다. 더 내야 돼요. 예. 네, 세금을 많이 거두면은 이게 아무래도 선거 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올려도 조금밖에 못 올리는데, 야, 땅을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다. 야, 집을 왜 갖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엄청나게 세금 때려 맞는데 그냥 임대 아파트에서 그냥 면세 효과 누리면서 조용히 편안하게 사는 게 낫지 않겠어? 야, 죽어서 아파트를 가지고 가니? 어? 천당으로, 지옥으로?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어야 돼요. 아니, 세상에 그런 나라가 어딨냐고요. 스웨덴이 그렇습니다. 북유럽 3국, 복지 3국이 그렇습니다. 아, 뭐 소득이 거의 절반 가까이를 세금으로 가져가요. 어? 그래놓고는 아이들한테 학비 안 받고 심지어 용돈까지 줘가면서, 그리고 늙은 나이까지 국가가 보장해주는 복지 혜택으로 행복하게 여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런 나라. 우리가 지향해야 될 나라 아닙니까? 오늘 이완배 기자의 경제 속살에서 다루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일자리 많이 줄어듭니다. 일자리 많이 줄어들어요. 특히 단순 업무라고 불리는 거 있잖아요. 어? 기계의 힘을 빌려도 될 업무들. 운전업도 아마 그럴지 모릅니다. 어? 운송업도 아마 그럴지 몰라요. 요즘 보십시오. 그 어디 매장 같은 데 보면은 음식 주문을 기계로 하잖아요. 큰 스크린에다가 눌러가지고.
앞으로는 그래서 지금 제 얘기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 4차 산업혁명 때는 사람 손을 거의 쓰는 일이 없다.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는 추세입니다. 뭐 거역할 수는 없어요. 다만 이걸 어떻게 최소화하느냐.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런 대량 실직이 불가피한 이런 구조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인간성을, 품격을 유지하며 살 것인가. 그러니까 자본가 편에 선 사람들은 야, 굶든지 뭐 죽든지 우리가 왜 신경 쓰니? 이런 마인드인데요. 적어도 민주 진보 지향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기본소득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소득을. 여러분 다 기계한테 맡기면 우리가 나중에 장사할 때 누가 물건을 사줍니까? 기계가 물건 사줄까요? 사람이 물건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위해서라도 이 산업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기본소득은 있어야 합니다. 저는 뭐 다른 거 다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춰서 기계한테 맡겨도 우리 무심하기님 말씀처럼 거주, 교육, 의료 이런 건 시장에 맡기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공공의 모든 분야들 있잖아요. 수도라든지 철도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통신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시장에다가 맡기면은 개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람 안 쓰고 로봇 쓰는 회사에 대해서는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한다는 럭키님 말씀도 아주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네. 자, 그래서 사실은 이 부동산으로 팔자 고치는 이런 문화도 바꿔야 되고요. 이런 거, 뭐 불로소득 아니에요, 불로소득. 노동을 하지 않고 얻는 소득. 열심히 노동을 했는데 소득은 그만큼 보장이 안 된다? 그것도 역시 병든 사회의 단면입니다. 네. 자, 우리가 점점 경제정의, 평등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잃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입니다. 자, 기본소득 논의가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의 문제가 됐어요. 돌아오는 총선 때 기본소득이 하나의 중요 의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